대기업 다녔을 때는 사실 다른 곳이랑 연락이 단절된 곳에서 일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한번 쓰러지신 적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그 쓰러졌을 때 연락이 안 된 상태다 보니까 전전긍긍 하시다가 결국에는 119로 불러서 앰뷸런스를 실려 가시게 되는 경우도 몇 번 있었고요. 그리고 대기업을 일을 하면서 제 자신이 혹사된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이런 안 좋았던 점들 때문에 그 회사를 이제 그만두게 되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제가 이제 게스트하우스 운영을 하게 됐어요. 우리나라 문화도 알려주고 이런 게 너무 괜찮았거든요. 근데 그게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안 좋아지면서 빚도 되게 많이 졌었고요. 이런 여러 가지 경험들을 통해 봤을 때 어느 정도 금전적인 수입도 있어야 되고, 무엇보다 가족들이 나이가 점점점 들어가면서 제가 있어야 되는 시간이 조금 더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런 시간들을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시간적으로도 자유가 있는 이제 일들을 찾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눈에 들어온 게 홈케어 닥터였었고요.
지금 얼마 벌고 있으신 거예요? 이거 통해서?
제가 이번에는 많이 벌긴 했거든요. 거의 700 가까이 벌게 됐는데 평균적으로 보시면 한 300에서 500 사이? 요 정도 버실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홈케어 닥터로 1년차 활동 중인 김태경 닥터입니다.
그럼 이 홈케어닥터 영업이라는 게 수익이 괜찮은 편이에요?
저는 달에 400에서 600 정도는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영업을 하셨었어요, 그럼?
아니요, 원래 영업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도 영업이라는 걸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많았는데 보험이라든가 핸드폰 판매 영업직하고는 판매하는 상품 자체가 틀리다 보니까 좀 더 다가가기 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시불이 아니라 렌탈이다 보니까 조금 더 다가가기 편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코웨이 홈케어 팀장으로 지금 10개월 차 근무 중인 임현채 팀장이고요. 2022년 2월에 코웨이 홈케어 닥터로 활동을 하면서 1년 6개월 동안 활동을 하고 팀장에 채용이 돼서 지금 팀장으로 활동하고 있고, 현재는 영통 HC 지국에서 12명의 닥터님들과 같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홈케어 닥터로도 활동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지금 팀장으로 근무하실 때랑 어느 부분을 더 만족하세요?
네. 홈케어 닥터로 제가 활동을 했을 때는 평균적으로 월 한 5, 600 정도 제가 벌었고, 그리고 가장 많이 벌었을 때는 또 1,500까지도 벌었습니다. 근데 이제 코웨이 홈케어 팀장으로 제가 근무를 하게 되면서는 정직원에 소속되어 있다는 그 안정감이 있어서 현재는 저는 근데 팀장을 더 만족하고 있습니다.